좌표 공간에 반구가 있다 그랬습니다. Y축을 포함하는 평면 알파가 반구와 접할 때 알파와 XY 평면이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하자. 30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여기 보면 그림을 대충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X축, Y축, Z축이 있고요. 중심이 5, 4, 0이죠. 중심이 XY 평면에 있습니다. 여기가 5, 이쪽이 4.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 중심이 이렇게 있고요. 구가 있는 거죠. 일단 XY 평면에서는 이렇게 원이 이렇게 있을 거고요. 위쪽으로 반구가 이렇게 만들어질 겁니다. 문제에서 Z가 0보다 크거나 나왔으니까 위쪽으로 이렇게 나올 거고요. Y축을 포함하는 게 Y축. Y축을 포함하는 평면 알파가 반구와 접한다 그랬어요. 자, 여기서 이렇게 평면이 어떤 이렇게 알파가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접하는 겁니다. 알파라는 평면이. 자, 이렇게 보면 이제 그림이 이해하기 힘들죠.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우리 이해하기 쉽게 이쪽에서 바라보면 쉽습니다. 이쪽에서. 입체는요, 시선 처리를 잘해야 돼요. 그게 중요합니다. 문제가 지금 알파와 XY 평면이에요. 자, 요거를 이쪽에서 이제 바라본 그림을 그려보면은, 자, 요 점이 지금 Y축이 되고요. 이렇게 X축입니다. X축, 이쪽이 Z축. 이 점이 화면 앞으로 튀어나오는 게 Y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원이 있죠. 원이 있어요. 원이 여기 반지름도 있네요. 아까 반지름 안 표현 안 했는데 3입니다. 원의 반지름은 3. 여기가 3 되겠죠. 그리고 X좌표가 5입니다. 여기 5 이렇게 있고요. 3짜리인 이렇게 원처럼 보이겠죠. 9가 3이면 요 좌표는 2가 되겠네요. 이렇게 원이 있고 요 알파 평면도요. 알파 평면도 이쪽에서 바라보면 선처럼 보여요. 근데 9에 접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접선 이렇게 됩니다. 여기 알파예요. 그리고 이루는 각 XY 평면이 이게 XY 평면이 되겠죠? 얘와 이루는 각이 세타. 요 각이 세타가 됩니다. 요 각이 세타. 그러면 이제 코사인 세타를 구해보면요. 여기서 접한 다음 항상 중심에서 이 선에 그었을 때 이게 수직. 여기서 직각삼각형에서 코사인 세타 구하면 되겠죠? 여기 길이 5고요. 여기 원의 반지름 3입니다. 이렇게 3, 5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은 여기가 4가 되겠죠. 4. 3대 4대 5 삼각형이고요. 코사인 세타는 5분의 4가 되겠죠. 코사인 세타가 5분의 4고요. 30을 곱해주면 답이 되겠습니다. 5 약분되면 6, 4, 6, 24가 답이 됩니다. 이상입니다.